자, 12번 문제 한번 봐볼게요. 자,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주어질 때 이를 만족하는 자연수 A의 개수. 자, 이 개념은 지금 무슨 개념이지? 삼각형이 이루어지려면 최대 변의 길이가 뭐라고 그랬냐? 최대 변의 길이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무조건 작아야 된다고 그랬잖아. 그치? 그럼 세 변이 지금 A하고 6하고 11이 있으니까 첫 번째 최대 변이 A라고 한다면 A는 6 더하기 11보다 작아야 되는 거지. 두 번째 최대 변이 만약에 11이야. 그럼 최대 변이 11이라고 하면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작아야 된다. 그랬지. 최대 변이 6일 수는 없겠죠. 6은 11보다 작으니까. 그럼 A의 범위는 어떻게 돼? 17보다 작고 이렇게 나오면 11에서 6을 빼고 5보다 크다 이 소리지. 5보다 크고 17보다 작아. 자연수 A의 개수. 그럼 선생님 옛날에도 얘기했잖아. 둘 다 등호가 있으면 개수는 B-A 플러스 1개고, 둘 다 등호가 있으면 둘 중에 하나만 등호가 있으면 뭐고? B-A개고, 둘 다 등호가 없으면 개수가 어떻게 돼? B 빼기 A-1개. 꼭 외워야 되는 거지? A의 개수는 둘 다 등호가 없으니까 A는 개수가 17 빼기 5 마이너스 1개가 된다 이 소리지. 그 답이 11개. 자, 12번 문제도 이거 좀 잘 보셔야 돼요. 시험에 좀 많이 나오는 형태니까.